어, 오늘은 쏘나타 디엔팔 어, N라인 모델이고요. 이 점 오 터보 차량이고 어, 가변배기 작업을 하였습니다. 어, 주행음하고 그 다이나믹 볼륨과 아이들 볼륨을 checking 중이고요. 어, 느낌이 어떤지 주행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
어, 볼륨은 어, 일반 차들 그냥 적당선, 그냥 적당하다 정도? 네. 이렇게 오버되는 그런 소리는 아닐 것 같고요. 어, 작지 않아요. 작지 않네요, 소리가. 음, 드라이브 모드를 다 컴포트에 한번 놔볼게요. 이번에는 노멀 모드에 놓고 주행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. 아우, 노멀 모드에서도 음, 어떤 음색의 변화나 이런 거는 없고 스포츠나 노멀이나 같은 것 같아요. 같은 것 같고, 조금 더 소리를 여러분들이 잘 들을 수 있도록 스포츠 모드에 놓고 한번 쭉 한번 밟아보도록 할게요.
내리막.
만족스럽긴 하네요.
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요즘 차들은 좀 이게 어려워요. 좀 뭐 소리를 좀 찍으려고 하면 <laughs> 이 다단 기아가 이제 뭐 팔 단 이상으로 막 넘어가다 보니까 좀 쭉 하고 올라가줘야 이게 이제 소리를 좀 듣고 하는데, 어느 정도 좀 항속으로 쫙 가줘야 되는데, 아니면 이제 알피엠이 올라가는 좀 어떤 존이 있어야 되는데, 바로 올라가면 바로 바뀌고 또 올라가면 바로 바뀌고 이러니까 소리 찍기가 좀 어려워요. <laughs> 요즘 차들이 이제 이 머플러 튜닝을 하면 좀 아쉬운 게 오히려 기아가 너무 단수가 많아서 변속되는 이런 타이밍 때문에 조금 아쉽긴 한데, 그래도 또 이제 어떤 미트감이라든가 이제 그것도 음, 요즘 디씨티나 이런 미션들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변속이 또 느낌이 나쁘진 않아요, 사실. 자, 마지막으로 스틱 모드 해놓고 한번 변속을 해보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스틱 모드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어, 전체적인 소리를 종합해보자면 가장 이제 관심 있는 뭐 한 가지 중에가 이제 볼륨. 볼륨은 어 그냥 일반 흔히 일반인들이 아는 그냥 적당한 소리. 이게 참 뭐 저희가 데시벨로 좀 설명드리면 좋겠는데, 데시벨을 측정했을 때는 구십팔 정도 나왔거든요.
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근데 그렇게 표현하면 이게 이제 좀 직관적으로 듣기가 어려우니까 좀 크지 않은 어 일반인이 그냥 적당하다라는 정도의 느낌인 것 같아요. 물론 이거는 개인적으로 조금씩 견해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어쨌든 그래도 어떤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어떤 수준이 있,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선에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적, 그냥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약간 좀 그래도 큰 편, 어, 그래도 좀 소리가 잘 나는 편, 어, 소리 볼륨의 크기는 그 정도 될 것 같고요. 어, 음색은 어, 그냥 일반 이 점 영 터보차저랑 좀 비슷해요. 음색은 어, 어떤 톤이나 이런 거는 일반 이 점 영하고 비슷한 것 같고, 음, 뭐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고, 또 전용 소음기를 쓰다 보니까 부밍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습니다. 이렇게 해서, 어, 쏘나타 N라인 이 점 오 터보 엔진에 대해서, 음, 작업을 마무리하고, 어, 소리에 대해서 어, 찍어보도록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